네, 반갑습니다.
네.
제가 지금까지 상당히 독선적으로 살았습니다.
네.
저희 가족들한테도 형제들한테도 친구들한테도 전부 다 이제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제가 하는 것만 전부 다 옳다고 생각하면서 살다 보니까 상당히 가정이 좀 불행했습니다.
네.
사는 것도 그렇고. 그러다가 한 3년 전쯤에 스님 즉문즉설 그 책을 우연히 인터넷에서 보고 읽고 나서 어느 한 구절에서 싹 바뀌어가지고 지금 제 집사람이나 주변 이제 그 형제들이 완전히 180도로 변했다고 하면서 막 그런 식으로 좋아하고 그러고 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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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그 책을 읽으면서 느낀 것이 이 모든 사람이 나와 똑같은 생각을 할 수가 없고 각자 산 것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 사람의 산 과정을 생각하면 모든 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없을 것이다.
네. 네.
거기에 제가 좀 깨달음이 생겨가지고 모든 걸 다 이해하게 됐거든요.
네. 네.
근데 지금까지 제 집사람한테는 제가 집사람이 옛날하고 똑같은 멍뚱한 소리를 한다든가 제 그 성질을 긁는다든가 제가 생각할 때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다든가 해도 아, 저 사람 수준에서는 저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굉장히 편해져 가지고 요새는 웃으면서 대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똑같은 일을 하더라도.
네. 네.
근데 지금까지 해결 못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. 제 아들이 지금 이제 40이 다 돼가는데요. 아직도 직장도 없고,
네.
좀 약간 그 수준이 좀 떨어지게.
네.
그러니까 뭐 정신연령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사회에서 적응을 제대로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.
음.
근데 그것은 이제 제가 어릴 때부터 그렇게 키웠기 때문이라고, 이제 그 집사람한테 많이 듣고 또 제가 생각해도 그런데, 제가 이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아들한테는 아직 그 마음이 생기질 않는 거예요.
음.
그 아들은 지금도 그냥 보기만 하면, 지금 이제 저는 같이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목소리만 들어도 막 화가 나고 그냥 아예 그냥 그 상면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대화가 단절되고 거의 얼굴도 안 보고 살고 있습니다. 근데 그거를 저도 상당히 괴롭고, 야, 나도 지금 빨리 그 아들 어떻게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고 싶은데 그게 영 안 되거든요. 아들만 보면 승질이 나고. 그것이 너무 문제가 되고요. 그거 하나 우선 좀
네.
여쭤보고 싶고요. 또 하나 또 있습니다만은.
뭘 두 개씩 하려고 하나만 하지. 예.
공짜라고 두 개 다 하려고 그래.
아니, 죄송합니다.
<laughs> 그거 왜 그러냐면요. 자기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너무 자기가 옳다는 고집을 하다 보니 결혼 초기에 부인이 많이 힘들었겠어요? 안 힘들었겠어요?
네.
힘들었겠죠.
네.
그러니까 자기는 옳다고 주장했지만 부인이 볼 때는 부부간에 소통도 안 되고 남편 때문에 힘들었겠죠.
네. 네.
부인이 뭐 결혼 초기에 생활하면서 힘들었다는 거 자기 이제 이해해요?
예, 요새는 이해가 갑니다.
그러니까 그렇게 힘드니까 괴로워서 막 몸부림쳤을 거 아니에요. 그죠?
네.
그러니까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도 힘들었고, 아기 낳고도 힘들고, 아기 조그만한 거 안고도 아이고 죽겠다 죽겠다, 너 아버지 때문에 죽겠다, 내 못 살겠다 이렇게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
네.
그러니까 아기는 조그만할 때부터 엄마의 그 마음을 통해서 그 아빠 때문에 우리 엄마가 저렇게 고생하구나, 아빠가 미워지는 그런 그 감정이 쌓인 거예요. 그래서 그 아이는 이 이성적인 판단하기 전에 이 심성에서 아버지하고는 원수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?
네.
그거는 아기가 한 게 아니고 아기 엄마가 아버지를 미워하는 바람에 아기는 그 심성을 다운받아가, 컴퓨터 다운받아가 애초에 아버지하고 이렇게 원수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둘 관계는 풀리기가 어렵습니다.
그럼 이렇게 살라는 얘기입니까?
어?
그러면 계속 이런 식으로 아들하고 그냥 얼굴도 안 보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런 말씀이십니까?
원수니까 어떡해.
근데 그렇게 하고는 싶은데 그 마음이 일어나지가 않아가지고
원수니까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아들은 이제 아버지한테 보복하는 방법 뭐예요? 아버지가 아들만 보면 화가 버럭버럭 나야 이제 나중에 화내다가 이제 쓰러지든지 뭐 뇌진탕이 걸리든지 제가 죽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면 이제 보복이 되잖아요. 옛날에 엄마 괴롭힌 원수를 이제 갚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화를 벌컥벌컥 내줘야 지금 원수가 갚이는 거예요. 이제 자기 지금 아들 보다가 이제 곧 넘어지겠는데, 아들한테 때리 잡히겠는데.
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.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이걸 피하려면 아들에 대해서 아이고 저런 자식들이 아직도 직장 없고 뭐 없고 뭐 없고 이렇게 애만 보면 자기가 이 화를 못 피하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저런 아들을 누가 만들었다? 내가 직접 아들을 잘못 키워서 그래 된 건 아니고 내가 잘못해가지고 누를 괴롭혔고 마누라를 괴롭혔고 그 마누라가 괴로워하면서 애를 키웠기 때문에 애가 저렇게 된 거예요. 이해하시겠어요?
네.
그럼 직접적인 원인은, 자식이 저렇게 된 원인은 누구다? 자신이에요.
네, 저 자신.
이해하시겠죠?
예.
그러니까 마누라라든지 이런 성인은 내가 잘못했지만은 지금 뉘우치고 딱, 아, 내가 잘못했다 해가 생각을 딱 바꾸니까 어때요? 관계가 좋아지잖아.
예, 예, 그렇습니다.
그죠? 이거는 내가 잘못했다고 반성을 하고 하면 그냥 혜택이 금방 나오는데 애는 그렇게 안 돼요. 애는 그런 심성을 갖고 만들어 형성이 그래 돼버렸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하고 반성을 해도 애는 안 되는 거예요. 애는 그걸로 커버렸기 때문에.
그래서 저 아이가 저래 된 책임이 누 때문에 이래 됐다, 나 때문에 이래 됐다. 이걸 본인이 확실히 깨달으면 먼저 해결이 되죠. 저 아이가 저런 것이 누 때문에 그렇다고? 내가 40년 전에, 30년 전에 잘못을 살은 인연의 뭐다? 과보다. 그러니까 그 과보를 내가 책임을 져야 돼요. 그래서 아이 볼 때마다 아이고 내가 잘못 살아서 제가 저래 지금 저 고생을 하구나. 아이고 그때 내가 잘못 살아가지고 애가 저 고생을 하구나. 애는 아무 죄가 없는데 결국 애가 피해자예요. 그러니까 애가 피해자다. 내 잘못 살은 그 내가 지은 인연의 과보가 애가 피해를 입고 있다. 이걸 내가 자각을 하면 그 아이가 불쌍하죠. 화가 나는 게 아니고. 그 자기가 지은 인연인 줄 몰라서 그래. 내가 지은 인연의 과보임을 몰라서 그렇다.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께 절을 하면서 아이고 부처님, 지은 인연의 과보는 피할 수 없다더니 그러네요. 내가 어리석어서 한때 그런 지은 과보로 애가 고생을 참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 저거 다 내 지은 인연의 과보입니다. 제가 달게 받겠습니다. 이렇게 자꾸 절을 하면 아이를 볼 때 화나기보다는 불쌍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럼 아이는 안 변해도 나는 편해요, 안 편해요? 편해요. 애가 그렇게 해도 내가 불쌍한 생각이 들면 나는 편해요. 그러니까 저게 자꾸 내 마음에 안 드니까 내가 내 책임을 면하려고 하니까, 내 책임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애 탓을 하니까 내가 화가 나고, 내 책임으로 돌리면 내가 화가 안 나는 거예요.
네. 그래서,
내가 지은 인연의 과보다 달게 받겠습니다. 이렇게 기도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 그러면 여기 마지막 관문을 넘어설 수 있어요.
예. 그 이제 그 아들한테 아들을 보고 내가 잘못했다라고 하고 오히려 아들한테 참 절이라도 하면서 내 죄를
아니. 아들한테 내가 직접 지은 죄는 없어요.
하고 싶은데 그럴 용기도 없고.
아니, 아들한테 직접 할 필요가 없고 부처님한테. 부처님, 제가 어리석어 가지고 결국은 그때 어리석게 살아서 그 과보로 아이가 저렇게 됐습니다. 그러니 제가 과보를 달게 받겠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아이가 저렇게 된 건 내 탓이다. 아이한테 가가지고 네가 잘못된 건 내 탓이다. 이렇게 말하라는 게 아니에요.
네.
내가 직접 아이에게 잘못한 건 없어요.
예.
내가 잘못한 거는 내가 어리석었는데 그 결과로 누가 괴로웠다? 마누라 괴로웠고, 마누라가 괴로워하는데 애가 자라가지고 애가 저렇게 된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직접적인 원인 제공자는 누구다?
네.
나다.
조절. 예.
내가 직접 아들한테 뭐 잘못한 건 없어요.
네.
그러니까 저놈 인간이 왜 저랬냐 하지 말고, 아이고 내 어리석음의 인연이 이렇게 두 다리 건너가지고 저 아이한테 저래 갔어. 저렇게 됐구나. 아이고 안 됐다. 불쌍하다. 내 때문에 네가 고생한다. 이렇게 자꾸 부처님께 절을 하면서 뭐라고? 내 때문에 내 아들이 고생한다. 내 지은 인연의 과보로 아들이 고생한다. 자꾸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아들을 봐도 괜찮다 이 말이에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또 한 가지는, 아, 죄송합니다.
또요. 네.
네, 또 한 가지는 제가 사실 인생 실패자거든요. 제가 생각할 때 제 인생 실패자라고 생각하는데요. 여러 가지 경제적인 면에서도 거의 무일푼으로 지금 살고 있고 이제 그런 상태인데, 제 그 형제들이 저를 그렇게 잘 대해주고 있습니다.
네.
이제 마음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뭐 이제 크게 뭐 도와주진 않지만 그래도 참 그렇게 도와주고, 저는 그 제 여동생들한테 제대로 해주지도 못하고 해줄 형편도 못되고, 근데 그 여동생들한테 한두 번은 얘기했을 것 같고 늘 마음속으로는 내 이 은혜는 꼭 갚아야 되겠다. 어? 지금 형편, 여러 가지 형편으로 해줄, 그 갚아줄 능력은 안 되지만은 꼭 갚아줘야겠다 하면서 이 불교에서 그 내세라는 걸 말하지 않습니까? 근데 내가 다음 생에 내가 태어난다면은 내가 꼭 이 은혜는 형제들한테 또 내 주변 사람들, 나를 도와준 사람들한테 꼭 갚겠다. 한데 이 다음 생이라는 게 정말 있는지, 그게 온다면 꼭 저는 그렇게 보답을 하고 싶거든요. 지금 현재는 형편이 안 돼.
그건 책임 회피요.
네?
책임 회피요.
아, 그런가?
돈 빌리고 띠먹으려고. 돈 빌려가지고 안 갚고 다음 생에 갚겠다 하는 건 떼먹겠다 이 말이에요.
근데 저는 지금
나쁜 생각이에요.
돈을 벌 수 있는 능력도 안 되는 것 같고, 예.
아니 그러니까 빚을 지금 안 갚고 다음 생에 갚겠다 이 말은 떼먹겠다 이 말이에요.
아니, 꼭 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신경 써주는 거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
그러니까 그걸 지금 바로 갚으면 되지. 형제간에 돈과 돈으로 딱딱 갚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동생이든 마누라든 형제든 형님이든 동생이든 누구한테든 항상 내가 빚졌다는 마음으로 항상 이렇게 말이라도 잘해주고 항상 이렇게 짐이라도 하나 들어주고 뭐 힘으로라도 몸은 성할 거 아니에요. 그럼 뭐 어쨌든 뭐 거들어 줄 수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
이사 간다고 하면 짐을 옮겨준다든지 뭘 한다면 뭘 거들어 준다든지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
네.
집에 가면 뭐 방을 닦아준다든지 그렇게 하는 게 갚는 거예요. 꼭 그걸 나중에 뭘 어떻게 표신하게 갚는 게 형제 간에는 그래 갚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다음 생에 갚겠다, 다음 생에 100만 원 갚는 것보다 지금 10원 주는 게 좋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것을 돈으로 갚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기가 몸으로 마음으로 항상 이렇게 따뜻하게 대해주고 전화와도 상냥하게 받아주고 걱정해주고 이러면 뭐다? 그게 빚 갚는 거예요. 지금 당장 갚아야 돼. 다음 생에까지 뭐 있고 없고를 떠나가 있다 하더라도 다음 생까지 끌고 가면 안 돼. 이 수행이라는 거는 빚을 빨리 청산하는 게 수행이야. 이 생에 다 갚아버리고 다음 생에 해탈해야지 뭐 그걸 갖다 다음 생까지 끌고 가려 그래. 묵은 빚.
알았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그 다음 생에 가면 이런 말 하지 마세요.
네,
이 생에 내가 다 갚아버려 가겠다. 그러니까 그거는 이런 말 있잖아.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. 이런 말이 있어요, 없어요?
네, 있습니다.
있죠?
네,
말 한마디 잘하면 천냥빚 갚는 거예요. 늘 도움을 받는데, 내가 도움을 받는데도 그 사람 꼬라지 보기 싫은 사람이 있어요, 없어요? 있어요. 그러니까 꼭 도움을 줘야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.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고도 내가 기분 좋은 경우가 있어요. 왜? 그 사람이 참 고마워하면 도와주고도 기분이 좋아. 아시겠습니까?
네,
그 자기는 다른 사람이 자기한테 도와주고도 그 사람이 기분 좋도록, 동생이 오빠한테 돈을 주고도 동생이 기분 좋도록 그런 사람이 돼야 돼. 그러면 아이고 고맙다 이렇게 인사도 할 줄 알고, 그 다음에 뭐든지 필요하면 나한테 얘기해라, 내 도와줄게 이럴 수도 있고, 집에 뭐 조금 허드렛 일이 있으면 가서 거들어주고, 그러면 아무 일도 안 하고 살아도 어때요? 행복합니다. 집에 부부가 사는데 남편이 실직을 했다. 근데 실직을 한 게 저 아까 청년처럼 방에 떡 앉아가지고 직장도 안 나가는 게 떡 앉아가지고 여보 저 신문 저 갖다 줘 이러고 커피 한 잔 끓여줘 자꾸 이러면 밉상이에요. 그러면 이제 부인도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해요? 아이고 저 인간은 입으로만 먹고 산다. 쟤는 손이 없나 발이 없나, 와 신문도 못 가져오고 커피도 못 가져오고 내 바쁜 거 보고 이래가 이제 갈등이 생긴단 말이에요. 근데 딱 직장 그만두는 그날 탁 와서 앞치마 탁 두르고 남자가 아시겠어요? 여보 내가 그동안에 직장 다닌다고 바빠가지고 당신 힘드는 거 내가 몰라줬다. 미안하다. 오늘 이제 직장도 그만뒀으니까 이제 당신 앉아있어라. 내가 부엌일 좀 할게. 이러면서 앞치마 탁 들어가서 설거지도 하고 밥도 짓고 이래가지고 모르면 아내한테 가서 여보 이거는 어떻게 하는데 이래 물어갖고 이렇게 하고 커피도 탁 끓여가지고 여보 한잔해 하고 갖다 주고 방 청소도 해주고 이러면 마누라 좋을까 안 좋을까? 돈 안 벌어도 좋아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
네,
돈 벌고도 옛날에 돈 벌어도 하는 꼬라지 보면 틱틱 시키긴 하고 이러면 저 봐, 밥도 먹고 아버지도 밉다잖아. 저러면 싫어하고 아무것도 안 벌어도 집에서 이렇게 하면 남편 좋아 안 좋아? 마누라가 어떤 기분이 드냐? 아이고 여보 그래 너무 기분 좋으면 내가 나가서 벌어도 당신 내 미기 살릴게 이렇게 돼. 알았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돈 갖고 꼭 사랑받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돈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마누라한테 사랑받는 남자, 동생들한테 사랑받는 오빠가 됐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. 그러면 옛날 빚 다 갚을 수 있어.